뇌졸중 환자 중 구 퍼센트는 완전히 회복되지만 십팔 퍼센트는 사망하고 칠십이 퍼센트의 환자는 후유증으로 신체장애가 남습니다. 뇌졸중 후 어떤 후유증들이 발생할까요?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유창하게 말을 하지 못하는 언어장애, 기억력, 집중력이 감소하고 시간이나 장소, 사람을 인지하지 못하는 인지장애, 몸 한쪽이 움직이지 못하는 운동마비와 음식을 씹고 삼키는 능력이 저하되는 연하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움직임을 조절하지 못해 몸이 기울어지는 균형장애와 마비된 쪽의 신체나 주변의 자극을 인지하지 못하는 편측 무시증, 우울, 불안 등의 정서 변화와 마비된 쪽의 얼굴, 팔, 다리에 감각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뇌졸중 이후 발생하는 다양한 후유증은 약물치료, 재활치료, 보조기 등으로 상당 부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재활이란 뇌졸중으로 인한 장애를 최소화하고 신체 기능을 회복하여 가정과 사회로 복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치료입니다. 뇌졸중 이후에는 환자에 발생한 후유증에 따라 전문적인 재활치료가 진행됩니다. 마비된 부위의 운동 기능을 회복시키는 운동치료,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치료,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 인지치료, 음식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연하치료와 언어를 이해하고 유창하게 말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언어치료를 포함하여 다양한 재활치료를 받게 됩니다. 또한 뇌졸중 이후에는 욕창, 낙상, 관절 구축, 배뇨, 배변장애 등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합병증이 생기면 회복이 지연되고 예후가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기 위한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합병증별 예방 및 관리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혼자 움직일 수 없는 환자의 경우 피부의 한 부위가 지속적으로 압력을 받아 욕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두 시간마다 환자의 자세 변경과 함께 등 마사지를 시행하고 피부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기 위해 에어 매트리스를 사용합니다. 피부는 건조하고 청결하게 유지해야 하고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해야 합니다. 마비가 발생하거나 균형을 잡지 못하게 되어 낙상이 많이 발생하고 낙상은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행 시 서두르지 않고 주변을 살피는 습관을 갖고 발에 잘 맞는 운동화를 착용합니다. 또한 지팡이 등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랫동안 관절을 사용하지 않거나 같은 자세로 고정되어 있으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관절 구축을 예방할 수 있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매일 수차례 관절 운동을 시행해야 합니다. 관절 부위에 통증이나 부종이 발생하는 경우 재활의학과를 방문하여야 합니다. 뇌졸중 발생 후 요의를 잘 인지하지 못하고 신체 일부가 마비됨으로써 화장실 출입과 옷 입고 벗기가 어려워져 배뇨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배뇨 시간을 정해두고 화장실을 출입하도록 훈련합니다. 커피, 술, 매운 음식 등 방광을 자극할 수 있는 음식을 제한하고 입고 벗기 쉬운 옷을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활동 저하 및 식생활 변화로 배변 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규칙적으로 세끼 식사를 하고 물을 자주 마십니다. 섬유소가 많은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며 원활한 배변을 위해 복부 마사지를 시행하세요.